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은 이제 시편 150편, 시편이 150편까지 있죠. 마지막 시편을 한번 해보고요. 노래도 찬양도 참 멋있습니다. 저는 이 시편 150편을 너무 좋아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걸 암송할까 하다가 이제 찬양을 만들었는데 그거는 이제 좀 이따 하고요. 일단은 이 시편에 대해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에 또 내용들은 뭐 올라가는 노래들 시편 120편에서 134편 중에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유대인들이 보는 성경에 보면 주로 코프하면 100이고 눈은 50이죠. 그죠? 자, 할렐루. 자, 우리 동사에서 이미 나왔지만 우 이라면요, 너희는 해라 이 말이죠. 보우 또는 이브두 섬겨라. 그 다음에 뭐 전부 기억하시죠? 할렐루 이라면 너희는 찬양하라. 그래서 이 동사의 할랄, 찬양하다. 이제 이런 어근은 나중에 하더라. 너희는 찬양하라. 야, 야는 여호와의 준말입니다. 엘도 하나님이고요. 그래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자, 그 다음에 할렐, 이건 똑같은 거예요. 너희는 찬양하라. 150편이 오히려 쉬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부 요 할렐루 요 있잖아요. 할렐루. 그죠? 할렐루. 그리고 할렐루. 할렐루. 그러니까 어우, 여러분 너무 쉬워요. 그냥 먹고 들어가요, 이거. 4절까지 할렐루. 그러니까 너희는 찬양하라. 자, 그런데 이제 제가 히브리어로 보면 너무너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있는데 좀 한글 성경이 좀 아쉬운 게 이제 보면요. 뭐 틀렸다 말하기는 좀 그렇고요. 개역이나 개역 개정 보면 2절까지는 뭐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한글 성경에 펴주시고 보시면 2절부터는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그분을 찬양하는 게 아니고 그분의 능력을 찬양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 게 이제 히브리어를 잘 몰라서 그래요. 자, 히브리어는요. 자, 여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기 후 있죠. 후. 후. 자, 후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열 몇 번이 다 빠져 있어요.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고쳐서 했는데 다시 말하면 할렐루 너희는 찬양하라 그분을. 그러니까 찬양의 대상이 하나님이에요. 그분의 뭐 예를 들어 가지고 2절에 보면 그분을 찬양하는데 게브로, 기브로는 뭐 광대, 크심 또는 기브로 남자, 게베르 이런 건데 그분의 뭐 강하심 이런데 그분의 강하심으로 그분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한글 성경이 좀 아쉬워요. 그를 한 10번 빠졌어요. 그분을. 그러니까 찬양의 대상은 하나님이고 뭐를 인하여 뭐뭐로 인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조는 굉장히 150편은 쉬워요. 전부 배, 그죠? 배, 뭐뭐로 이 말이에요. 배. 그래서 시편 150편이 100편보다 더 쉽네요. 왜냐하면 전치사 그냥 전치사 배만 알면 되니까 뭐뭐로 이 말이에요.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배, 뭐뭐로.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천천히 해볼까요? 할렐루 너희는 찬양하라 여호와를. 할렐루 너희는 찬양하라 엘 하나님을. 자, 요 엘은 요렇게 되면은요 세 개가 달리면 누구누구에게고 전치사고 두 개의 째레 이렇게 되면 세 개는 쇠골이고요. 이건 하나님이에요. 발음이 길죠. 하나님 엘 엘로힘하고 같은 의미로. 그래서 요거는 하나님이에요. 여기 보면 할렐루 엘 하나님을 찬양하라. 베 코드쇼 요거 그분의 거룩한 곳에서 코데신 요거는 이제 카메자트브로 코드쇼 그분의 성소에서 그분 전미어. 자, 히브리어는 오 나오면 그분이에요. 그분. 자, 그다음 할렐루 찬양하라 그분을 비 뭐뭐에서 레키아. 레키아는 궁창 이런 플랫폼 이런 거예요. 그다음 우쪼는 이제 우즈가 힘이라는 말이에요. 파워. 그래 그분의 힘, 그분의 힘을 이렇게 찬양하라. 궁창에서 그분의 힘의 궁창에서. 그리고 할렐루 찬양하라 후 그분을 비 게브르 아까 했죠. 게브르라는 거는 남자 게바르 가바르 위대하다 크다 이런 말이죠. 그분의 강하심을 찬양하라. 그리고 할렐루 찬양하라. 후 그분을 케 뭐뭐같이 로브 많은 구들로는 위대하심, 가달 크다, 위대하다. 그분의 위대하심을 많으심을 찬양하라. 그러니까 전부 하나님 찬양이에요. 여러분 요거 잊으시면 안 돼요. 2절까지. 자, 2절까지만 하고 화면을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자, 할렐루야 1절, 할렐루엘 베코드쇼, 할렐루후 비레키아 우쪼, 할렐루후 비게브로타이브, 할렐루후 케로브 구들로 2절까지. 자, 3절부터 다시 한번 봅니다. 3절부터 자 보시는데, 자, 3절부터 보면, 자, 예, 자, 여러분 보시면 똑같아요. 자, 여기 전부 다 후, 그분을. 히브리어는요, 접미어를 잘 봐야 돼. 그분을. 이 붙어놓으니까 우리나라는 다 이걸 갖다 안 살렸어요. 그분을. 뭐뭐를 광대하심을 인하여 찬양한다. 누구를 찬양하는 게 안 나와 있어요. 목적어 다 빠졌어요. 근데 그분을 찬양하라. 너희는. 그죠? 복수형. 그리고 뭐뭐로 테카는 불다 이 말입니다. 타카 타카 여러분 못 박듯이 불다 테카. 쇼파르는 이제 양각불 나팔이죠. 나팔을 불어라. 나팔을 불면서 나팔을 불며 베니까 전치사구로. 그 다음 할렐루 찬양하라 그분을 베 네벨 버킨노로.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네벨 버킨노로 이라면요 보통 비파와 수금 해놨어요. 비파와 수금. 비파와 수금. 수금은 좀 그런데 비파는요 이 중국 악기로 안 맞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둘 다 사실 네벨도 그렇고 킨노르도 그렇고, 킨노르는 여러분들이 킨네레트 여러분 기억하시죠? 갈릴리 호수가 킨네렛이잖아요. 역삼각형처럼 된. 그래서 킨노르를 주로 이제 이렇게 돼 있는 이런 여러분들 뭐라 그러죠? 하프 같은 이런 것을 이제 킨노르. 그래서 저는 아예 그냥 이 킨노르를 해요. 네벨 킨노르. 그래서 수금은 좀 일리가 있는데 비파는 좀 아니에요. 그래서 차라리 네벨과 킨노르 하든지 수금과 그냥 킨노르 하든지 그렇게 하는 것이 맞아요. 비파는 여러분들이 그 중국의 악기인데 기타같이 띵띵띵 하는 거예요. 그런 악기는 아닙니다. 킨노르는 오히려 이렇게 하프 같은 느낌이 좀 드는, 예, 그런 거죠. 그래서 네벨과 킨노르 이거는 현악이에요. Strings. 자, strings 현악. 현악으로. 그리고 할렐루 너희는 그분을 찬양하라. 베토프, 토프는요 작은 북, 타악기죠. 타악기, 타악기고. 자, 그 다음에 우마홀, 마홀은 춤이에요. 춤. 우는 그리고. 그래서 뭐뭐로, 배는 전부 뭐뭐로니까 쉽죠. 배 뭐뭐로. 굉장히 쉽네요, 구조가. 그 다음에 미님은 현악기예요. 현악기. Strings. 그리고 우가브는 이 퉁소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관악기. 관악기는 보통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브라스라죠. Brass. Brass band 할 때.
그래서 시편 150편은 완전히 그냥 오케스트라예요. 여러분 string이 있죠? 우리 여러분 오케스트라에 들어가시면은 뭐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있고, 그죠? 뭐 콘트라베이스 쫙 나오고 타악기 그냥 팀파니하고 뒤에 있고, 그 다음에 브라스 뭐 플룻도 있고, 그죠? 그 다음 클라리넷도 있고 오보에도 있고 쫙 그냥 타악기. 그리고 우가브, 그죠? 미님 현악기와 다 그 다음에 브라스, 관악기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 할렐루 찬양하라 후 그분을 베 뭐뭐로 칠첼레 하면은 이 타악기예요. 칠첼레 하면은 cymbals 타악기 이런 거 치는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제금이라니까 뭐 뭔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칠첼레 이건 다 cymbals 같은 거예요. 샤마 들리는, 그리고 테루아 울리는, 예, 그러한 cymbals로 그분을 찬양하라. 야, 정말 이 엄청나요. 오케스트라가 쫙. 저는 시편 150편을 이렇게 한번 읽어보면 정말 오케스트라가 쫙 그냥 생각이 나요. 진짜 오케스트라 막 다 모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이 악기만 끝난 게 아니고요. string, 타악기, 뭐 brass band, 관악기, 이거 현악기, 뭐 타악기만 들어간 게 아니고, 여기 보면 아주 6절에 보니까 뭐시요? 콜, 모든, 여기 오, 예, 홀렘이죠. 콜, 요 위에 점에서도 오죠. 콜, 하 네셰마. 네셰마는 니시마, 니시마트 하임, 살아있는 기운, 호흡, 이런 말이죠. 니시마. 호흡이 있는 모든 자. 호흡이 있는 자는 사실은 뭐냐면 보컬이에요. 보컬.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렐루야 할 때 막 그냥 오케스트라도 나오지만 한 네시마, 네시마, 정말 호흡이 있는 보컬. 사람의 목소리가 얼마나 아름다워요. 목소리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듯이. 그래서 모든 목소리 있는 사람, 그런 사람도 테할렐 찬양하라. 누구를? 여호와를. 요 주어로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리고 할렐루야, 할렐루야로 끝나죠. 야, 정말 저는 시편 150편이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그래서 구조는 오히려 100편보다 쉬워요. 뒤에는 전부 그냥 배로 나오고 할렐루후 그분을 넣으면 되죠. 한 번 더 읽고 제가 노래로 쉽게 여러분에게 배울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이 본문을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읽고요. 여기 보면 조금 작죠. 자, 한번 읽어봅니다. 요 줄부터 할렐루엘, 예, 할렐루야부터 해야 되겠죠. 코프눈 150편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할렐루엘 베코데쇼, 할렐루후 베레키아 우쪼, 할렐루후 비게보로 타이브, 할렐루후 케로브 구들로, 할렐루후 베테카 쇼파르, 할렐루후 베 네벨 버키노르, 할렐루후 베토프 우마홀, 할렐루후 베미님 버우가브, 할렐루후 베칠첼레 샤마, 할렐루후 베칠첼레 테루아, 콜 하네샤마 테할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번역하면 여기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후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의 성소에서 그분을 찬양하라, רקיע 웃죠. 그의 힘의 그 רקיע 궁창에서 그분을 찬양하라. 그분을 찬양하라. 너희는 גיבורותיו, 기보로 그의 어떤 강하심, 그분의 강하심. 그리고 할렐루후 그분을 찬양하라. קרוב 많으심, גדולו 위대하심. 그리고 할렐루후 그분을 찬양하라. נבל וכינור 수금과 כינור, 비파라기보다는 כינור. 그리고 할렐루후 그분을 찬양하라. תוף는 작은 북, 소고라 그러죠. 작은 북, 뭐 약간 작은 북. 그리고 ומחול 춤으로. 그리고 할렐루후 그분을 찬양하라. במינים 현악과 그리고 עוגב 퉁소와 오늘날 치면은 뭐 플루트 되겠죠. 할렐루후 그분을 찬양하라. 심벌조로 들리는 שמע. 할렐루후 그분을 찬양하라. במ으로 צלצלי 퉁소로 תרועה 울리는 제금, 제금. 그리고 심벌조로. 그리고 כל הנשמה 호흡이 있는 모든 자들아 תהל 호흡이 있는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 찬양하라 너희는 야. 그래서 루 하면은 인칭 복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전체적으로 한번, 그래서 한 번만 읽고 이제 노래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 엘 בקודשו, 할렐루후 ברקיע עוצו, 할렐루후 בגבורותיו, 할렐루후 קרוב גדולו, 할렐루후 בתקע שופר, 할렐루후 בנבל וכינור, 할렐루후 בתוף ומחול, 할렐루후 במינים ועוגב, 할렐루후 בצלצלי שמע, 할렐루후 בצלצלי תרועה, כל הנשמה תהל יה, 할렐루야, 할렐루야. 얼마나 멋집니까? 예, 우리 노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엘 베코드쇼, 할렐루후 비레키야 우초, 할렐루후 베비게보르타이브, 할렐루후 케로버구들로. 되돌이표해서요. 할렐루후 베테카 쇼파르, 할렐루후 베네벨 버키노, 할렐루후 베토프 우마호, 할렐루후 베미님 보우가, 할렐루후 베실첼레 샤마, 할렐루후 베실첼레 테루아, 콜라네셰마 테할야, 할렐루야, 예, 찬양이 너무 좋잖아요. 이 가사가 일단은 작곡보다는 여러분들 이 가사의 은혜를 받으셔야 돼요. 이게 뭐 이거보다 더 좋은 하나님 찬양이 어디 있습니까? 예, 한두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엘 베코드쇼, 할렐루비 레키야우초, 할렐루비 게보르타이브, 할렐루 케루브 구들로, 할렐루 베테카 쇼파르, 할렐루 베네벨 버키노, 할렐루 베토포 우마호, 할렐루 베미님 베우가, 할렐루 베질첼레 샤마, 할렐루 베질첼레 테루아, 콜라네셰마 테할야, 할렐루야. 마지막에 한 번 더. 콜라네셰마 테할야, 할렐루야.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찬양입니다. 물론 뭐 곡보다는 사실 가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찬양을 한 번만 불러보고 하면 금방 익숙해지고요. 한번 노래를 반복해서 한번 들어보시고, 또 인터넷에 보면 저희 학생들, 석박사 학생들과 같이 트럼펫도 하고 그 다음에 온갖 악기를 들고 나와서 하는 그런 찬양도 있습니다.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보시고, 여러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한 번만 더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엘 베코든쇼, 할렐루 베레키야 우초, 할렐루 비게보르타이브, 할렐루 케로브 구들로, 할렐루 베테카 쇼파르, 할렐루 베네벨 버키노, 할렐루 베토프 우마호, 할렐루 베미님 버우가, 할렐루 베질첼레 샤마, 할렐루 베질첼레 테루아, 콜라네셰마 테할야, 할렐루야.
마지막에는 한번 올려서요. 할렐루야. 예, 천국에 가서 우리가 이 찬양을 할 거 아닙니까? 살아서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150편, 정말 시편의 찬양 할렐루야를 150편을 배웠습니다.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